그 정도면 됐다. 변장을 얼마나 잘했는지 검사해야 하니 칼날의 전당으로 오너라. 참, 소소한 사실을 하나 알려주지. 네가 무참히 살해한 수행사제 말이야. 공교롭게도 신대인 후작께서 가장 아끼는 배필이라고 하더군. 무슨 연유에서건 날 배신할 기미를 보이면 내 친히 후작에게 살인범의 정체를 알리도록 하겠다. 물론 그런 발상은 꿈도 못 꾸겠지만, 그렇지. 다시 만났군. 애석하게도. 그럼 다음에 만나지. 네가 살아있는다면.